C.S. 루이스라고 하는 사람이 쓴 책 가끔씩 얘기합니다. 스크루테이프의 편지라고 하는 그 예화를 잠시 편지 내용들을 가끔 말씀을 드릴 때가 있는데요. 이거는 악마 삼촌이 악마 조카에게, 이제 악마 일을 막 시작하는 조카에게 어떻게 하면 그리스도인들을 쓰러뜨리고 유혹하면서 시험에 들게 할까라고 자신의 방법을 전수해주는 하나의 편지 내용으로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내용 중에 하나를 좀 소개를 해드리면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최선의 방책은 기도할 마음이 아예 생기지 않도록 막을 때까지 막아보는 것이다. 중약하고요. 성도를 교회로부터 멀리 떨어지게 만드는 가장 좋은 방법은 어려운 용어를 사용하는 것이다. 참인지 거짓인지를 먼저 따지기 전에 학문적이냐, 실용적이냐, 옛날 것이냐, 새로운 것이냐를 먼저 따지도록 만들어라. 그러면 반드시 시험에 들게 될 것이고 기도 생활을 하지 않게 될 것이다 라고 하면서 삼촌 악마가 조카 악마에게 이런 노하우를 전수해 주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복음이요 신앙생활을 복잡하게 만들어 놓는다는 것이죠. 그래서 전문적인 용어를 자꾸 쓰면서 못 알아듣게 하고 못 알아듣고, 그리고 신앙생활이 복잡하게 만드는 거예요. 그냥 순종하면 되는데 순종하는데 뭐 그렇게 단서가 많고 이유가 많고 뭘 처리해야 될 문제가 많아. 이런 마음을 자꾸 주면서 결국에는 순종하지 못하도록 하라. 그러면 기도 생활도 막히고 교회로부터 멀리 떨어지게 될 것이고 결과적으로는 어때요? 신앙은 죽게 될 것이다 라고 삼촌 악마가 조카 악마에게 이런 어떤 노하우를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복음은 간단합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은 그렇게 복잡하지 않습니다. 성경이 가라고 하면 가고 서라고 하면 서면 되는데 왜 서야 됩니까? 왜 가야 됩니까? 어디서 서야 됩니까? 뭐 따지는 게 많다 보면 신앙생활하기가 참 어렵죠. 종이를 앉으면 찢는 사람 얘기를 여러 번 했기 때문에 버전을 살짝 한번 좀 바꿔봤습니다. 어떤 사람이 앉기만 하면 다리를 덜덜덜덜 떠는 사람이 있어요. 다리를 떠는 게 도대체 주체가 안 되는 겁니다. 다리 떠는 사람들 많죠? 예. 네. 다리를 떨어 고민이 많아요. 그래서 정신과에 갔습니다. 의사 첫 번째 정신병원에 가서, 의사 선생님, 저는 그 앉으면 나도 모르게 다리를 심하게 떠는데 그것 좀 어떻게 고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까? 첫 번째 병원에서는 얘 과거에 어떤 상처를 받은 경험이 있나 보다라고 하면서 혹시 어릴 적에 뜨거운 물에 다리를 댄 적이 있습니까? 그런 적 없는데 다리를 뜨거운 물에 대면 뭐 떨게 되겠죠? 그래. 그런 것도 아니에요. 두 번째 병원에 갔습니다. 두 번째 병원에 갔더니 두 번째 의사는 환경적인 요인으로 한번 추적해 들어가는 거예요. 혹시 주변에 중풍병자가 많이 있습니까?
떠는 사람이 많이 있나 주변 환경이? 아닌데요. 없는데요. 그거 참 이상하네. 못 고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 번째 병원에 갔습니다. 병원의 의사가 어떻게 오셨습니까? 그래서 예, 제가 그냥 앉으면 그렇게 다리를 그냥 덜덜 떨고 주체가 안 됩니다. 다리를 왜 이렇게 떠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랬더니 의사 선생님이 다리 떨지 마요. 고쳤다는 거 아닙니까? 다리 떨지 말래서 안 떨었더니. 이게 복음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복음은 다리 떨지 마. 그러면 안 떨면 되는 거예요. 안 떨면 되는 거예요. 왜 몇 도 각도에서 떨지 말아야 되느냐, 몇 번 이상은 떨지 마, 이런 게 아니라 하나님이 야, 다리 떨지 마. 그럼 다리 안 떨면 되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 기도해야 될 이유를 예수님이 복잡하게 말씀하지 않습니다. 41절에 보게 되면 예수님이 기도하라고 말씀하셨거든요. 근데 기도하는 이유가 시험이 들지 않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뭐 어렵나요, 여러분? 예. 제자들에게 야, 제자들 기도해라. 시험 들지 않게. 그 얘기 뭐예요? 기도하지 않으면 시험 든다는 얘기입니다. 기도가 왜 해야 되는지 뭐 구체적으로 예수님 설명하지 않고, 물론 우리 성경에서는 기도해야 될 이유에 대해서 말하고 있지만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단 하나를 말씀하셨어요. 시험에 들지 않도록 기도하라. 여러분, 기도 안 하면 시험에 든다는 얘기죠. 예수님과 제자들이 다른 게 아니었습니다. 즉, 야, 시험에 들지 않도록 기도하라 라고 하시면서 예수님이 기도하러 가셨다는 건 예수님도 뭐에 들 수 있다는 거예요? 시험에 들 수 있다는 겁니다. 나도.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기 때문에 시험 안 드는 게 아니라 기도하지 않으면 너희들도 시험 든다. 그래서 나는 시험 들지 않기 위해서는 기도하러 가겠다. 그러니 너희들도 여기서 시험 들지 않게 기도하라. 근데 제자들은 기도 안 했죠. 그리고 시험 들었습니다. 예수님은 시험에 들지 않게 하기 위해서 기도하라고 하셨죠. 왜요? 예수님 자신도 시험에 들 수 있기 때문에. 그건 제자나 예수님이라고 자유로운 게 아니라 제자와 예수님이 하나예요. 그래서 제자도 기도하지 않으면 시험 들니 너희들 여기서 깨어서 기도하라. 나도 시험 들지 않기 위해서 기도하겠다. 이렇게 해서 가셨다는 거죠, 여러분. 예수님이 오늘 본문에 통해서 보게 되면 세 번의 기도를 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세 번 기도하셨다는 건 예수님 대단히 노력하셨다는 걸 볼 수 있어요. 똑같은 기도를 세 번 하셨다고 그랬어요. 같은 말로 같이 세 번의 기도를 하셨다는 것은 예수님도 첫 번째 기도하고 뭔가가 안 되니까 또다시 두 번째 가서 기도하시고 애를 쓰고, 성경에서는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었듯이, 그래서 실제로 모세혈관이 터지면 피가 나오기도 한다고 했지 않습니까? 그 정도로 그렇게 기도 한 번 해서 안 되니까 두 번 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한 번 해서 한 번에 끝난 게 아니라 두 번.
두 번도 안 되니까 세 번째 나가서 동일하게 전과 동일하게 기도하셨다라고 돼 있어요. 똑같은 기도를 한 번, 두 번, 세 번 하셨던 건 뭔가 기도의 자리에서 뭔가 대단한 싸움이 있었다는 걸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시험 들지 않게 해서 뭔가 싸움이 세 번씩 있었다는 걸 우리는 알 수 있어요. 만약에 그냥 한 번 기도하고 마는 것 같으면 예수님이 한 번 기도하고 와서 야, 기도 다 했으니까 기도의 분량 채웠으니까 야, 얘 가자라고 했을지 모르겠지만 한 번 안 되니까 두 번, 두 번 안 되니까 세 번의 기도를 했었다는 건 예수님도 대단히 힘든 이 기도의 과정을 거쳤다는 걸 우리가 예상해 볼 수가 있죠. 그러면서 예수님이 기도 세 번 하셨는데 그 기도의 내용은 물론 내가 이 잔을 마시지 않기를 원합니다만은 아버지가 원하신다고 한다면 내 원대로 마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합니다라는 똑같은 기도. 그래서 기도 내용이 구체적으로 예수님이 요 정도 기도만 한다고 하면 아마 30초면 끝날 거예요. 해보실까요? 예수님이 30초 기도했는데 오셔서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도록 30초 기도 안 될 겁니다. 수십 분 내지는 수시간 그 기도에 대단히 에너지를 쏟으셨다는 얘기죠. 그리고 나서 마지막 결론이 내 원대로 안 되고 내 원대로 되지 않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라는 것으로 추측해 보게 되면 기도 세 번의 내용을 구체적으로 성경을 말씀하지 않고는 있지만, 물론 축약해서 한 줄로 말씀하고 있지만 세 번의 기도를 동일하게 말씀하시는 공통점이 뭐냐면 내 원대로 되지 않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라고 했을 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시험에 들지 않도록 기도하라 라고 가서 세 번의 기도 가운데 공통적인 걸 다 말하고 있는 건 시험이라는 게 뭐라고 우리가 추측할 수 있냐면, 아, 내 원대로 하려고 하는 게 시험이구나. 그래서 예수님은 세 번의 기도를 계속해서 계속해서 하면서 끝에는 내 원대로 되지 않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내 원대로 되지 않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세 번 똑같이 기도했습니다. 그것이 바로 제자들에게 원했던 시험에 들지 않도록. 그러니까 한 번 기도하고 오니까 자꾸 내 원대로 되려고 하는 이 모습이 예수님에게 있었던 거예요. 자꾸 내 원대로 한 번 안 되고 또 가서 두 번의 기도하는 거예요. 아버지 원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내 자아를 꺾고 그리고 또 두 번 안 되니까 또 세 번째 나가서 또 동일한 기도를 하신 거예요. 결국은 내 원을 세 번 기도하시면서 내 원을 꺾고 아버지의 원을 받아들이는 과정이 힘든 과정이 세 번 있었다는 걸 우리가 여기서 알 수가 있죠, 여러분. 그래서 제자들에게 얘들아, 시험에 들지 않도록 기도하라는 건 시험이라는 게 네 맘대로 하려고 하는 것이 시험이다. 그러니 그것을 하지 않기 위해서는 반드시 기도가 필요하다라는 것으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말씀하고 있죠, 여러분. 여러분, 기도는 기계적인 게 아닙니다.
내 원에서 아버지의 원으로 옮겨가는 절차 가운데 꼭 필요한 게 기도라는 것을 우리 예수님이 우리들에게 알려주고 있죠. 그래서 기도 가운데 계속해서 하나님의 원대로 되기를 간절히 원하는 그 예수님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는 하나 기계적이지 않다라고 말씀드린 것 중에 우리가 보게 되면 하나님과의 관계가 기도는 반드시 필요하다는 걸 예수님이 우리에게 모범으로 보여주셨죠. 그래서 만약에 기계적이라고 한다면 처음부터 끝까지 기계처럼 줄줄줄줄 기도하고 나면 기도가 다 됐으니까 된 거예요. 기계처럼 했으니까. 그런데 이건 기도는 기계적인 것이 아니라 관계가 필요해요. 그래서 아들이 아버지에게, 또 아버지가 아들에게 뭔가 올라가고 내려오고 올라가고 내려오는 가운데 조율이 된다고, 우리가 쉽게 표현하면 조율이 되는 과정을 예수님은 지금 세 번의 기도를 통해서 가는 거죠. 아니요, 조율이라고 말하는 것보다는 아버지의 뜻을 내가 받아들이는 그 절차가 꼭 필요한 것이 기도다. 그래서 기도하지 않으면 항상 내 원대로 하게끔 돼 있다는 거예요. 내 마음대로 하게끔 돼 있다는 것이요. 그래서 그거 내 마음대로 원하는 게 뭐 어떻다는 거예요? 그게 시험이라는 겁니다. 내 원대로 자꾸 하고 싶고 하고 있는 것, 그것이 시험 드는 거예요, 여러분. 혹시 여러분들 기도 생활을 하지 않아서 자꾸 그냥 육체적인 생각, 내 원대로만 그냥 살고 있으면 그 사람 시험 든 사람이에요. 시험이 누가 뭐 상처를 줘가지고 내 저 집사님 때문에 내가 시험이 들어가지고 교회를 못 나, 그게 시험이 아니에요. 아버지의 원대로 지금 아버지의 뜻이 무엇인지 모르고 그저 내가 원하는 대로의 삶을 살아가고 있다면 그 사람은 지금 시험 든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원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무엇인지 알고 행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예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것이 기도다, 기도. 기도하지 않으면 절대로 시험에 들지 않을 수 없고, 시험에 들게 되면 결과적으로 아버지의 원이 아니라 네 원대로 할 수밖에 없다. 그것을 우리는 기복신앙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러분. 기복신앙. 기복신앙은 좋은 게 아닙니다. 그렇죠? 내 원을 이루기 위한 기도 많이 하면서 우리는 기복신앙으로 얘기해요. 예수 믿으면 잘 되죠. 예수 믿으면 축복받죠. 예수 믿으면 다 좋습니다, 여러분. 그것만을 원하는 기도는 기복신앙의 기도라고 그래서 말씀드릴 수 있는 거죠. 왜냐하면 기복신앙에는 관계가 없습니다. 아버지의 뜻이 필요 없어요. 내 뜻만 있으면 됩니다. 그렇죠? 기복신앙은 오로지 내 뜻만 있지 아버지의 뜻은 없는 거예요. 관계가 없는 거예요. 따다다다다다 아버지, 뭐 예 하나님, 그리고 막 하나님께 내가 내 요구사항만 들어. 그건 내 원대로 내 원만 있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하나님의 원은 없습니다. 이게 기복신앙이에요. 기도할 때 그래서 본질적인 기도가 내가 하나님 앞에 나의 뜻을 아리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의 원이 무엇인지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 기복신앙을 벗어날 수 있는 기도인 줄 여러분 우리는 믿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하는 기도가 일방적으로 뭐 기도하지 않는 사람들은 이미 시험에 든 사람들이기 때문에 쉽게 말하면 더 말할 만한 가치가 없어요. 기도하지 않는 사람은 이미 시험에 들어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 말씀에 적용되지 않겠지만, 혹여나 기도하고 있지만 내 원을 위해서만 기도하지는 않는가, 그것이 바로 기복신앙이다. 그래서 내 원을 아버지께 아뢰기 이전에 도대체 아버지의 뜻은 무엇인지, 하나님의 뜻은 무엇인지를 구하는 것이 진심 어린 기도, 오늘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기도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뜻을 몰랐을까요? 예수님이 하나님이 이 세상에 보내심을 받은 의미를 예수님 모르셨을까요? 예수님 아셨어요. 예수님은 이미 자신이 왜 이 세상에 온 줄 아셨다고요. 우리 마태복음 20장 28절 보게 되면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라고 해서 내가 온 것은 난 죽기 위해서 왔다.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죽기 위해서 왔다를 이미 알았어요. 하나님의 뜻이 뭡니까? 라고 이미 예수님 묻는 게 아니라 주님 그 뜻을 내가 이루기 위해서 온 걸 내가 압니다. 대속물로 죽기 위해서 온 것을 내가 이미 압니다. 그런데 그게 쉽지 않다는 거예요. 행동으로 옮기기가 쉽지 않다는 겁니다, 여러분. 행동으로 옮겨지지가 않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기복신앙은 행동이 없습니다. 말만 있습니다. 요구만 있다는 것이죠. 이게 기복신앙. 그러니까 기복신앙의 특징이 내 원이 중심이 되면서 행동은 없고 입만 있다는 거예요. 그러나 지금 오늘 우리 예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기도의 모범은 뭐냐면 내 원이 아니라 아버지의 원을 이미 알고 계신 예수님께서 아버지의 원이 나를 통해서 이루어지길 원하는데 내 원과 지금 충돌하고 있어요. 분명히 충돌하고 있죠. 충돌하고 있을 때 내 원을 우선시하면 기복신앙, 하나님의 원, 하나님의 뜻을 우선시하고 그렇게 되어지기를 원해서 내가 행동을 하게 되면 그거는 예수 잘 믿는 사람, 그건 기도하는 사람, 이렇게 나눌 수 있다는 것이죠. 이미 자신이 이 세상에 오신 걸 이유를 알고 계신 예수님께서 세 번이나 기도를 하신 이유는 그 알고 있는 것을 실천하는 게 그렇게 어렵다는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 신앙생활 하는데 방법을 잘 알아요? 몰라요? 신앙생활 잘하는 방법 다 알아요? 다 알아. 그래, 신앙생활 잘하는 방법을 몰라서가 아니라 다 압니다. 중요한 건 실천이 안 되기 때문에 그래요. 기도 중요한 거 다 알아요. 실천이 안 돼요. 실천이 안 됩니다. 예, 축복 어떻게 하면 축복받는지 다 알아요. 실천이 안 됩니다. 알기는 알아요. 알기는 알아요. 알면서 실천이 안 됩니다. 그러니 당연히 관계가 없는 거죠, 하나님과. 그러니 뭐가 응답이 오겠습니까? 축복 뭐가 오겠어요? 올 것이 없는 거죠, 여러분.
예수님께서 그래서 세 번씩이나 애쓰면서 기도했던 이유가 그렇게 되기를, 내 자신을 통해서 그렇게 되기를 원했다는 걸 우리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기독교 신앙은 어떤 경지에 들어가는 게 아닙니다. 예, 효염 있는 도산은 대부분 어느 산에서? 계룡산에서 5년, 설악산에서 5년, 치악산에서 5년, 뭐 이렇게 그 험한 산에서 도를 닦았다고 하면 괜히 영험한 것 같으죠. 제가 광교산에서, 도봉산에서 이러면 괜히 좀 떨어지는 것 같고, 깊은 높은 악자 들어가는 산에서 도를 닦았다고 하면 괜히 영험한 것 같지, 여러분? 신앙생활이 그럽니까, 여러분? 신앙생활은 경지에 들어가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관계에 들어가는 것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신앙은 좀 전에 말씀드린 경지에 들어가는 게 아니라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게 신앙이에요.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그렇습니다. 매일 자신을 학대하는 사람이 있어요. 목사님, 나는 이렇게 기도 생활이 발전이 없죠. 나는 이렇게 말씀 생활이 발전이 없죠. 나는 이렇게 신앙생활이 발전이 없죠. 그리고 막 자기를 학대하고 막 나 발전 없음을 막 이야기 괴로워합니다. 기독교 신앙은 그게 아니에요. 어떤 경지를 정해놓고 경지에 올라가는 신앙생활이 아니라고, 여러분. 신앙이 좋아진다는 건 어떤 도를 닦는 개념이 아니라 하나님 관계 속으로 자꾸 들어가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 하나님의 뜻을 자꾸 받아들이는 거예요. 자꾸 점점 더 받아들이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이 점점 점점 내 안에 채워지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그릇은요, 활동하는 데 있지 않습니다. 그릇의 가치는 활동이 아니에요. 그릇이 활동하는 것, 그릇은 담는 가치가 있는 것이지 활동하는 가치가 있는 것이 아니다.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의 진짜 신앙의 모습은 어떤 경지를 향해서 도를 닦듯이 나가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의 뜻을 자꾸 처음에는 요만큼 작게 수용하다가 신앙이 좋아지면 이제 많이 수용해지게 됩니다. 예수님처럼 나중에는 죽음마저도 불사하고 주님의 뜻을 받아들여요. 스데반처럼 그렇게 돼요. 이게 신앙 좋은 사람이에요. 신앙 좋은 사람이 어떤 사람이에요? 쉽게 말하면 그냥 말씀 주면 말씀 받아들이고 수용하는 사람이에요, 여러분. 말씀 그냥 채우는 사람이에요. 뭐 말씀 따지고 그런 사람이 아니라고요. 신앙성장이 빠른 사람의 특징이 있습니다. 단순합니다, 여러분. 바보라는 얘기가 아닙니다. 신앙은 복잡하면 신앙성장이 안 됩니다. 따지는 게 많으면 신앙성장이 안 됩니다. 옆에서 보세요, 여러분. 자꾸 자꾸 따지고 들어가는 사람 신앙성장 안 되지만 단순하게 믿는 사람, 다리 떨지 마요. 네. 그러고서 안 떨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되는 거예요. 기도하세요. 그러면 네. 그런데 목사님 지금 내 상황 처지가 어떤데 기도할 맛이 나요? 기도할 안 되는 거예요. 신앙성장이 안 됩니다. 왜? 순종이 안 돼. 신앙성장이라는 건 순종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복잡하지 않고 별 생각 없이 사는 사람 같지만 그 사람 보면 신앙 성장이 아주 놀랍게 빠릅니다. 왜요? 수용성이 커졌기 때문이에요. 수용성. 처음에는 누구든지 말씀을 받아들이는 게 쉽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나의 원과 하나님의 원이 충돌할 때가 많습니다. 처음에 그게 어려워요. 그러나 기도하면서 그 그릇을 키우고 결과적으로는 좀 더 말씀드렸지만 경지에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 자꾸자꾸 하나님의 뜻을 받아들이는 것이 신앙 성장이라고 보게 된다면 우리는 나중에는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면 그냥 이해하고 그냥 가면 되는 것이지 다른 무엇이 필요치 않다는 것이죠. 그래서 로마서 6장 16절에 보게 되면 너희 자신을 종으로 내주어 누구에게 순종하든지 그 순종함을 받는 자의 종이 되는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혹은 죄의 종으로 사망에 이르고 혹은 순종의 종으로 의에 이르느니라. 쉽게 말씀드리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하나님의 종이고 마귀 말에 순종하면 마귀의 종이다. 그러니 너는 지금 누구 말에 순종하고 있니? 이 얘기입니다, 여러분. 그러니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라. 그러면 하나님의 종이고 마귀 말에 순종하면 마귀의 종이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종입니까? 주인입니까를 성경 우리에게 중요한 게 아니라 여러분 종입니까? 주인입니까? 종이에요? 주인이에요? 종! 그럼 또 한번 질문을 또 해야 되겠죠? 이게 중요한 거예요. 누구의 종? 그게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내가 지금 종이냐 주인이냐가 아니라 누구의 종이냐가 중요해요, 여러분. 하나님의 종이냐 아니면 마귀의 종이냐. 성경은요. 근데 그 종이라는 사람을 어떻게 가늠할 수 있냐면 순종하는 거 보면 알 수 있다. 지금 말씀이 그런 거예요. 제 하나님 말씀 보니까 하나님 말씀에 잘 순종해. 그럼 하나님의 종이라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 말씀 순종 안 해. 안 받아들여요. 안 받아들여. 수용이 안 돼요. 그럼 마귀의 종이라는 거예요. 지금 말씀이 그렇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순종하는 걸 보면, 누구에게 순종하는 걸 보면 그 사람은 거기 종이다. 그래서 하나님에게 말씀에 순종하면 하나님의 종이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 안 하면 누구 종이라는 거예요? 마귀 종이라는 거예요. 뭐 별다른 거 있습니까, 여러분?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으면 마귀 종이지. 누구 종입니까? 그럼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면 하나님 종이죠. 로마서 6장 16절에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 바로 그 말씀이죠. 십자가를 지기 전 기도하신 것은 십자가를 지심으로 하나님의 종이 되기를 원하신 예수님의 몸부림이라는 것을 우리는 잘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40일 금식하시고 공생애 들어가셨을 때 마귀가 와서 시험했습니다. 내 말을 듣고 십자가 지지 않으면, 아니요, 내 말을 들으면, 내가 시키는 대로 하면, 예를 들어 이 돌덩이를 떡덩이로 만들면, 이거 마귀가 시켰어요. 만들면 세상 좋은 거 다 주겠다. 그래서 예수님이 떡덩이를 가지고 떡덩이가 참 돌덩이 가지고 떡을 만들었어요. 그럼 지금 예수님이 누구의 종이 된 거예요? 마귀의 종이 된 거예요. 그때 말 들으면 마귀의 종이라는 거예요, 쉽게. 그런데 하나님 말씀을 가지고 마귀를 물리치지 않습니까? 누구의 종이에요? 하나님의 종이라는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뭐 이렇게 저렇게 복잡하게 생각할 거 없고요. 지금 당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합니까? 아니요. 여러분 쉽게 더 얘기할게요. 강단에서 나오는 하나님 말씀, 목사님을 통해서 주신 하나님 말씀 순종합니까? 순종하면 하나님의 종이에요. 불순종하면 마귀 종이에요. 간단합니다, 여러분. 간단하다고요. 그래서 기도는 여러분 기계적으로 구하고 얻는 그 거래가 아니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오늘 우리에게 하셨던 기도는요, 관계의 관계, 아버지 아들, 주인과 종. 예, 그냥 거래가 아니에요, 여러분. 그 관계 속에서 이루어지는 기도. 그것이 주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기도고, 그런 관계를 통해서 몸부림치는 기도가 있을 때 내 뜻을 꺾고 아버지의 뜻을 받아들이는 이 길고 내지는 험한 이 정말 땀방울이 핏방울이 될 만한 이 수고의 노력이 없으면 내 자아와 내 원이 그렇게 쉽게 꺾어지는 거예요. 예수님마저도 한 번 안 되니까 두 번, 두 번 안 되니까 세 번 나가서 내 원을 꺾는 것, 그리고 아버지의 원을 받아들이는 것, 이것이 신앙의 성장이고 이것이 기도의 진수라는 것. 그래서 오늘 제목이 뭐예요? 기도하지 않으면 맨날 헛말하는 거예요. 헛소리하는 사람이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에는 관계없는 사람 말이죠. 여러분, 기복신앙에 빠지지 말고 마귀의 종노릇하지 말고 내 육체가 원하는 것을 우선하지 말고 시험에 들지 않으려면 여러분 기도해야 되는 줄 믿습니다. 기도 안 하면 시험에 듭니다. 무슨 시험이요? 내 맘대로 하는 시험. 시험이 다른 게 아니라고 했지요. 누구 때문에 상처받았다, 그게 시험이 아니에요. 목사님 말씀 때문에 내가 시험 들어, 그거 상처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게 시험이 아니라, 너 시험에 들지 않도록 기도하라. 그 시험 뭐예요? 네 원대로 하는 거. 그리고 베드로는 자기 칼 뽑아가지고 그냥 쳤지 않어요. 예수님이 묻지 않았어. 자기가 원대로 그냥 쳤어요. 그리고 귀 잘랐습니다. 그리고 예, 도망 다 도망쳤어요. 이건 자기의 원이에요. 이건 아버지의 원이 아니라고요. 기도하지 않는 시험 든 사람들은 전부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그냥 하는 거야. 이게 시험 들었다는 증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은 어때요? 하늘의 천군 천사를 총동원을 시켜서 12군단도 더 되는 천군천사를 내가 불러들일 수 있다. 근데 그건 내 원이지 아버지의 원이 아니기 때문에 난 안 한다.
이게 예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아버지의 원 아닙니까, 여러분? 이게 기도의 진수고 이게 순종의 진수 아니겠습니까? 이해가 되지 않아도 순종하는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는 겁니다. 난 이해가 되지 않지만 순종할 겁니다. 그게 바로 기도의 진수고 그게 바로 신앙의 진수라는 걸 여러분 꼭 기억하셔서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복잡하세요. 그래서 시험은 다른 데 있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지금 기도하고 말씀대로 사냐? 그렇게 안 되면 시험 든 사람이에요. 옆 사람한테 물어볼까요? 시간 관계에서 묻진 않겠습니다만 이따 물어보세요. 시험 들었나 안 들었나? 기도생활 안 하면 시험 든 사람입니다, 여러분. 기도생활 안 하면 시험 든 사람이라고요. 왜요? 예수님 분명히 말씀해요. 시험에 들지 않게 기도하고 깨어 있으라고 그랬어요. 그렇다면 기도 안 하면 뭐예요? 시험 든다는 얘기입니다. 시험이라는 게 뭐예요? 네 마음대로 하고 싶지? 그냥 하는 거예요. 뭐 귀 자르고 싶으면 귀 자르고, 빨가벗고 도망가고 싶으면 도망가고, 다 도망가고, 예수님 부인하고 싶으면 부인하고, 이게 다 자기 원 아닙니까? 기도하지 않은 결과가 그렇게 나타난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나 마가의 다락방에서 기도했더니 어때요? 그때는 내 원이 없어지는 거예요. 성령이 충만히 임하니까 내 원은 없어지고 전부 하나님의 원대로 되어지는 그들의 모습을 보게 되면 시험, 기도하지 않으면 시험 듭니다. 시험 드는 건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헛소리하고 헛말하고 내가 원하는 대로 그냥 하는 거예요. 말 안 듣습니다. 수용 안 합니다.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왜요? 그건 내 원하고 다르기 때문에. 그리고 끊임없이 내 원을 추구하면서 가는 거예요. 기복신앙이에요. 기복신앙은 내 원이 채워지면 갑니다. 예, 어느 정도 기복신앙은 내 원이 되면 사업도 잘 되고 자식 잘 되고 하면 그냥 신앙 떠나면 되는 거예요. 왜? 다 채워졌잖아요. 됐잖아요. 거래가 끝났지 않습니까? 그러나 기복신앙이 아닌 정말 관계 속에서 가지고 있는 신앙생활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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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의 뜻을 점점 많이 수용하게 되는 것. 그래서 내 원은, 내 뜻은 자꾸 죽고 아버지의 뜻. 그래서 과거에는 순종하기가 어렵지만 점점 신앙이 성장하면 순종이 점점 점점 잘 되고 점점 점점 많은 순종이 되어지고 많은 하나님의 뜻이 받아들이게 되면 이것을 성경은 신앙 좋은 사람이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모세가 다혈질입니까? 아닙니까? 다혈질이에요. 모세 다혈질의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후에 출애굽하고 나서 성경은 모세를 향해서 모든 이 땅에 사는 사람보다 온유함이 승한 사람이다라고 했습니다. 그는 미리암도 아론도 너만 하나님의 종이냐라고 막 대들 때 아무 소리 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이 화가 나가지고 모세는 아무 말도 안 했는데 하나님이 화가 나서 나병에 걸리게 하지 않습니까? 과거 같으면 아마 모세 칼을 빼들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주님을 믿는 신앙이 점점 좋아지니 그것도 하나님의 뜻이라고 받아들이면서 대꾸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먼저 생각했기 때문에 거기서 아론과 미리암을 죽이는 것이 하나님의 뜻일까요? 아니에요. 그런 사인이 없었어요. 그러니 모세는 참고 그것을 인내, 그것을 보고 성경은 온유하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새벽에도 나와서 기도하시고 이후에 이제 철야 예배도 생기게 되면 철야 예배도 드리시고 무시로 기도하시면서 시험에 들지 않으려면, 여러분 마음대로 신앙생활을 하는 이 어처구니 없는 마귀의 종노릇 하지 않으려면 기도생활 열심히 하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